고린도후서 11장 16절 말씀입니다. 내가 다시 말하노니 누구든지 나를 어리석은 자로 여기지 말라. 만일 그러하더라도 내가 조금 자랑할 수 있도록 어리석은 자로 받으라. 내가 말하는 것은 주를 따라 하는 말이 아니요 오직 어리석은 자와 같이 기탄 없이 자랑하노라. 여러 사람이 육신을 따라 자랑하니 나도 자랑하겠노라. 너희는 지혜로운 자로서 어리석은 자들을 기쁘게 용납하는구나. 누가 너희를 종으로 삼거나 잡아 먹거나 빼앗거나 스스로 높이거나 뺨을 칠지라도 너희가 용납하는도다. 나는 우리가 약한 것 같이 욕되게 말하노라. 그러나 누가 무슨 일에 담대하면 어리석은 말이 남아 나도 담대하리라. 아멘. 모든 사람들의 마음 가운데는 자랑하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사람이 자랑하는 이유는 자기를 드러내어서 과시하는 것이고 또 인정을 받고 싶은 마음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남보다 더 낫다고 생각하는 것들을 자랑을 하게 됩니다. 돈 자랑도 하고 건강을 자랑하기도 하고 또 지식을 자랑하기도 하고 자식을 자랑하기도 하고 또 특별히 연세가 많으신 분들은 손자를 자랑하기도 합니다. 이 자랑은 자기를 드러내는 것이고 과시해서 인정을 받고자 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자랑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9장 23절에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지혜로운 자는 그의 지혜를 자랑하지 말고 용사는 그의 용맹을 자랑하지 말라. 부자는 그의 부함을 자랑하지 말라. 성경은 우리에게 자랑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지혜를 자랑하지 말고, 용맹을 자랑하지 말고, 부함을 자랑하지 말라. 제가 신학교에 다닐 때 한 주에 신학 서적을 한 권씩 읽겠다고 목표를 세우고 매주에 신학 서적을 한 권씩 읽었습니다. 그러니까 신학교 학부를 4년 하는 동안에 그때만 해도 신학과 관련된 서적을 최소한 200권 이상을 읽었습니다. 나는 그게 자랑거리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사람들에게 한 주에 한 권씩 신학 서적을 읽겠다고 마음의 작정을 했고, 또 공부하느라고 바쁘지만 한 주에 한 권씩 신학 서적을 읽고 또 요약을 하고 그걸 또 익히고, 물론 남보다 책을 많이 읽었다고 하는 것이 자랑거리가 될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그것은 절대적으로 사람의 입장에서 볼 때 그러한 것입니다. 그 사람의 입장에서 볼 때 내가 가지고 있는 돈이 남보다 조금 더 많고, 내가 가지고 있는 지식이 남보다 조금 더 뛰어나고, 내가 가지고 있는 정보가 남보다 좀 빠르고 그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눈에 보이는 것들을 자랑하지 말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지혜도 자랑하지 말고, 지식도 자랑하지 말고, 용맹도 자랑하지 말고, 부함도 자랑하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9장 24절의 말씀에는 자랑하는 자는 이것으로 자랑할지니 곧 명철하여 나를 아는 것과 나 여호와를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땅에 행하는 자인 줄 깨닫는 것이라. 나는 이 일을 기뻐하노라. 우리의 자랑은 사람의 가진 것이 아니라는 거죠. 우리가 가지고 있는 건강이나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지혜나 지식이나 우리가 가지고 있는 돈이나 자식이 자랑거리가 될 수 있지만 성경은 그것을 자랑하지 말아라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왜? 야고보 4장 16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제도 너희가 허탄한 자랑을 하니 그러한 자랑은 다 악한 것이라.
여러분, 이 말씀의 이유를 잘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이제도 너희가 허탄한 자랑을 하니. 허탄한 자랑은 어떤 것입니까? 세상적인 겁니다. 세속적인 겁니다. 영원하지 않는 겁니다. 손으로 만져지는 겁니다. 눈에 보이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것들은 다 악하다고 말했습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과 연관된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는 자랑해야 하는 것이 오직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축복과 하나님의 은혜를 내가 고백하고 있는, 내가 만난 구속의 은총을 자랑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정말 많은 사람은, 정말 많이 가진 사람은 자랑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빌 게이츠가 돈 자랑하는 거 보셨습니까? 그는 돈 자랑하지 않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제일 예쁘다고 사람들이 인정한 사람이 자기가 잘났다고 자랑합니까? 자랑하지 않습니다. 우리 안에 있는 것을 드러내고자 하는 개인의 욕심이고 욕망입니다. 그래서 자랑은 자기만 은혜를 받습니다. 그 자랑을 듣고 있는 어떤 사람도 은혜 받지 않습니다. 열받습니다. 자랑은 내 것을 드러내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의 자랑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의 자랑은 나를 드러내는 것이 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을 드러내야 하고 복음을 드러내야 하고 예수를 드러내야 하는 자랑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자랑해야 할 것이 무엇일까요? 그럼 도대체 우리가 자랑해야 하는 것이 어떤 것일까요? 우리의 자랑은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자랑해야 하는 것은 십자가입니다. 왜 그럴까요? 그 십자가 안에 구원이 있고 생명이 있고 은혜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셨다고 하는 증거가 그 십자가 안에 있고, 그 십자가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선물입니다. 그거 말고 뭘 자랑하겠습니까?
조금 더 가지고 있고 조금 더 알고 조금 더 똑똑하고 조금 더 힘이 있고 그 정도 차이밖에는 없을 것입니다. 그 도토리 키재기라고 하죠. 얼마나 더 크고 얼마나 더 많이 가졌고 얼마나 더 똑똑하고 얼마나 더 지혜로운 겁니까? 우리의 자랑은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이 직접 세상에 오셔서 나를 위해서 죽으시고 나에게 주신 구원의 은총과 감동과 감격, 그 십자가 외에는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십자가가 자랑이 되기를 바랍니다. 구원의 기쁨이죠. 구원의 감동이에요. 그 다음에 우리의 자랑이 되어야 할 것은 복음입니다. 복음. 내가 받은 생명의 말씀, 내가 예수의 제자가 되고 예수와 함께 살아가고 내가 만난 예수가 내 삶에 어떤 은혜를 주셨는지, 나를 어떻게 바꿨는지, 예수 때문에 우리 가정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어떻게 변화되고 있는지를 자랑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자랑을 통해서는 예수만이 드러나고 십자가만이 드러나고 하나님만이 영광을 받으십니다. 우리의 자랑이 아닌 거죠. 삭개오가 만났던 그 주님, 아마도 삭개오는 예수님을 만나고 난 이후에 만나는 사람마다 예수님을 만난 것을 자랑했을 것입니다. 내가 예수를 만나고 보니까 지금까지 내가 잘못 살아왔더라. 예수님 말씀을 듣고 보니까 내 생각이 전부 틀렸더라. 그래서 나는 예수님을 만나고 난 다음에 새로운 인생을 살기로 결심을 했다. 그가 예수님 앞에서 고백했던 것처럼 자기의 재산의 반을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는 결단이 가능하게 된 것이 예수로 통하여 그의 인생에 새로운 역사가 시작이 됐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것 말고 우리에게 자랑할 게 뭐가 있겠습니까? 남편 다섯이 있었으나 지금 있는 자도 내 남편이 아니었던 수가성 여인의 자랑거리는 예수 만난 겁니다. 그 예수가 수가성 여인의 삶을 바꾸어 둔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 우리의 자랑거리가 돼야 합니다. 자식이 용돈을 많이 주고 자식이 좋은 직장에 들어가고 우리 가정에 좋은 일들이 많이 생겨나고 그것이 자랑거리입니까? 그것은 하나님이 주신 은혜 결과일 뿐이에요. 우리의 자랑거리가 아닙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자랑은 우리의 약함, 우리의 실수, 우리의 실패가 하나님 앞에 우리의 자랑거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실패와 우리의 실수와 우리의 부족함이 왜 자랑거리가 됩니까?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루어 가시는 거룩한 역사가 있기 때문에 내가 나의 약함과 실수와 실패를 자랑하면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드러나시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드러나게 되고 성령의 역사가 나를 통해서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11장 30절 말씀입니다. 내가 부득불 자랑할진대 나의 약한 것을 자랑하리라. 사도 바울의 고백입니다. 내가 부득불 자랑할진대, 어쩔 수 없이 자랑을 해야 된다고 한다면 나의 약한 것들을 자랑하겠다. 왜 그렇게 고백하고 있을까요? 바울의 약함을 통해서 주님이 드러납니다. 바울의 실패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우리의 실패와 우리의 약함과 우리의 절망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거룩한 능력이 우리로 통하여 사람들에게 증거되고 그렇게 되어질 때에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가 우리 안에 있습니다. 그것이 밖으로 드러나는 겁니다. 사람들이 그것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겁니다. 내가 아니라. 그것이 바로 우리가 자랑해야 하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12장 5절, 내가 이런 사람을 위하여 자랑하겠으나 나를 위하여는 자랑하지 아니하겠다. 약한 것들 외에 자랑하지 않겠다. 바울에겐 자랑거리가 많습니다. 누구보다 공부를 많이 했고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고 나면서부터 로마의 시민권을 가졌고, 그러나 바울은 그런 것들을 다 배설물로 여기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약한 것들을 자랑하겠다고 했습니다. 디모데전서 1장 13절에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으나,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라고 했습니다. 디모데전서 1장 15절에 내가 죄인 중에 괴수라고 했습니다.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요 죄인 중에 괴수였던 내가 그런 나를 드러내는 겁니다. 부끄러운 것을 드러내는 겁니다. 약한 걸 드러내는 거예요. 실패한 것들을 드러내는 거예요. 그런 것들을 드러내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런 나를 통해서 예수의 능력과 하나님의 영광과 성령의 거룩한 역사가 드러나게 되는 겁니다. 내가 드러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드러나게 되는 거죠.
그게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자랑할 것들입니다. 눈에 보이는 것, 만져지는 것, 내가 가진 것, 그런 게 아니에요. 예수만 자랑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를 통해서 드러나야 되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12장 9절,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진다고 말씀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나에게 머물게 함이라. 내가 약할 때 그리스도의 능력이 더하여지고, 내가 실패할 때 하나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이 내게 더하여지고, 그것이 우리의 자랑거리라는 거예요. 부끄러움이 아니에요. 우리의 약함, 우리의 실패, 우리의 실수, 이런 것은 부끄러움이 아니에요. 우리의 자랑거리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나를 통해서 거룩한 역사를 이루신 하나님의 능력과 영광이 얼마나 위대하냐 이 말이에요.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자랑이십니다. 고린도후서 12장 10절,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에 강함이라. 왜 그렇습니까? 내가 약한 그때에 주님의 능력이 더하여지고, 내가 약한 그때에 하나님의 영광이 더하여지기 때문에 그러한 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자랑거리는 무엇입니까? 구정에 또 많은 분들 만나면 자식 공부 1등한 거 자랑하시겠습니까? 자식이 공부를 못하는 사람은 그 얘기를 들으면서 어떤 생각을 하시겠습니까? 자식이 용돈 많이 주는 그런 거 자랑하시겠습니까? 아직 자식이 취직도 못해서 가슴 아파하는 사람들이 그 얘기를 들으면서 어떤 생각을 하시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사랑이라고 말씀했습니다. 다른 사람들을 배려한다면 그들의 마음의 아픔과 부담을 주는 자랑은 하지 않아야 합니다. 우리의 자랑은 하나님을 자랑하는 것이고 십자가를 자랑하는 것, 예수를 자랑하는 것입니다. 내가 받은 은혜, 예수와 만나서 내가 경험했던 그 감동, 그거 자랑해야 되는 겁니다. 그 자랑을 통해서 내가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가 드러나게 되는 거죠. 하나님이 드러나게 되는 거죠. 여러분, 사도 바울의 고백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기쁨이 아니죠. 그런 게 왜 기쁨이에요? 박해와 곤고와 약한 것과 궁핍이 어떻게 기쁨입니까? 내가 그것을 기뻐하는 이유는 내가 곤고하고 내가 약하고 내가 박해받고 능욕받을 때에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이 나에 더하여진다고 말씀하신 겁니다. 여러분들의 자랑거리가 오직 십자가, 복음, 하나님의 영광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